서울 성북구 좁다란 언덕길 돌계단을 놓으며 개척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작은 시작이었지만 그 안에는 큰 믿음과 소망이 있었습니다. 눈물로 세운 교회, 기도로 지켜온 교회. 선배들의 땀과 눈물이 있었기에 오늘의 평화교회가 있습니다. 평화교회 70년에 살아있는 증인들, 우리 선배님들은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교회 문을 들었으면 등나무가 우리를 반겨주고 교회 앞에 작은 앞마당 뒤에 시멘트 블록으로 쌓아 올린 예배당과 그런 교회 모습이 기억납니다. 또 초창기 이영 목사님께서 목회 사역을 하시면서 교회 재정이 넉넉지 않아서 오랜 기간 동안 죽을 드시면서 목회 사역을 했다라는 간증, 그리고 교회를 건축할 때 모든 성도가 동참하자는 뜻에서 벽돌 한 장이라도 다 같이 헌금하자라고 저희를 권면하셨던 그런 말씀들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그동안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많은 쓰라림과 고통과 영적인 통증을 수없이 많이 겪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평화교회에 뿌리를 내리시고 흔들어도 흔들림 없이 꿋꿋하게 구루터기로 남아계신 성도님들의 땀방울의 헌신과 눈물의 무릎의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옛날이나 지금이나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은 첫째는 기도 같아요. 언제든지 문제 있으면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은혜로 정말 우리가 은혜 받고서도 기도의 문제들은 다 해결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래서 기도 같아요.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껴주는 교회, 말씀이 살아있는 모든 평화재단 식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기도 중에 하나는 교회 사회는 자꾸 이렇게 젊은 세대들이 줄어들고 그러는데 우리 교회만큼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교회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았으면 하는 것이 소원이고 또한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 참 이때까지 수고를 했고 앞으로도 또 부탁을 드릴 것은 교회를 위해서 좀 많이 봉사하고 교회를 부흥시키는데 1, 2를 담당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인들 교회가 성장하는 모습, 교회를 잘 받들어 섬기는 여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교회의 산 증인, 과거와 현재를 함께 살아가신 이종우 목사님. 그분에게 평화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78년도에 전도사로 시작했고 97년 4월 27일 담임 목사가 되고 원로가 될 때까지 평화교회에서 사역을 했는데 70주년이 된다고 하니까 마음이 설레기도 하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런 시간을 보냈다는 게 최고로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주마등처럼 지나가는 그 추억들을 딱 한 가지만 꼽으라 그러면 내가 이 교회에서 가르쳤던 제자들이 이제 우리 평화교회의 리더들이 돼서 가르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는 게 행복한 기억인 것 같아요. 나는 어디 가서든지 우리 교회를 자랑하라고 그러면 70년 동안의 교역자가 원로로 추대가 된 이런 예가 한국 교회에 별로 없어요. 그래서 대단히 자부심을 갖고 참 아름다운 교회다 자랑하고 있어요. 정말 아름다운 전통인 것 같아요. 그 성경보다는 세속화되고 있는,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 제일 가슴이 아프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후의 보루는 교회다, 이런 생각으로 지내고 있어요. 이영 목사님이 시작하시면서 내세웠던 슬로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주님을 머리로 하는 연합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또 하나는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선교의 사명을 가져야 되고 다음 세대를 기르는 장학의 사명을 갖고 가는 교회가 우리 평화교회의 사명이다. 그리고 젊은 세대들은 교회 시설이 어떻다, 이런 환경을 보지 말고 말씀을 보고 가는 평화교회, 다음 세대들이 삶의 중심이 성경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면 정말 희망이 있고 최고의 보루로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원로로서 가져봅니다. 잘 될 거예요. 부탁하는 것은 이제 이규용 목사님이 후임 목사님으로 오셨는데 말씀이 너무 은혜가 돼요. 그 말씀이 내 가슴을 찌르고 나에게 주는 말씀 같아요. 그 목사님 중심으로 훌륭한 우리 교사들하고 그 말씀을 잘 가르치는 대로 잘 받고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세상을 밝게 하는 최후의 보루에 앞장서는 그런 교회가 되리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그동안 부족한 원로 목사를 담임으로 함께하면서 많은 사랑을 내가 받아서 고맙고, 후임으로 오신 목사님에게도 동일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지금까지 함께 화목했던 모든 아름다운 모습으로 잘 교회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로 목사로서 부탁합니다.
선배들의 믿음의 유산은 오늘의 우리 세대 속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작은 손길과 맑은 목소리 속에 평화교회의 내일이 자라고 있습니다.
너 솔로몬이 이렇게 범죄하니까 너에게도 나라를 줄게.
예수님.
예수님이요.
예수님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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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
하나님이요.
하나님. 뭔가 많이 쳤을 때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하나님께서 저의 힘듦을 아시고 저를 위로해 주시는 느낌이 들었어요. 사랑해요.
학교 시험에 대해 염려하고 있을 때 교회에 오면 선생님들께서 조언과 기도해 주셔서 힘들어도 더욱 힘을 낼 수 있었어요. 선생님 사랑해요.
학업 스트레스로 지친 몸과 마음을 이끌고 교회에 오면 형, 누나들, 친구들, 동생들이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어서 학업에 지친 마음을 잠시나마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학생부 사랑해요.
저에게 힘든 일이 있을 때 교회에 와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힘든 일을 잠시나마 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목사님 사랑해요.
진로에 대해 걱정하고 있을 때 교회에 오면 장로님, 권사님들께서 인생의 선배로서 저희의 진로에 대해 관심을 가져주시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셔서 진로에 대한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었어요. 장로님, 권사님들 사랑해요.
저는 가장 힘들 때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의 주제가 저희의 찔리게 해주거나 아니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 해주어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게 해주십니다. 사랑합니다.
네, 저는 교회에 왔을 때 항상 찬양을 들으면서 심란했던 제 마음을 잠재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새싹들은 10배의 열매가 될 보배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것입니다. 과거의 70년, 이제는 앞으로의 70년을 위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평화교회 70주년과 앞으로의 70년, 담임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우리 교회에서 담임 목사를 한다는 건 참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된다는 것은 소명의 자리, 그리고 또 와보니 사명이 중대하다는 것, 그 막중함에 대해서 많이 느꼈고요. 우리 교회 사역들이 저한테는 무게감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이루시겠구나 하는 저한테는 참 귀한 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감격하는 마음이 좀 있어요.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건 아마 보물과 같은 경험일 겁니다. 연합과 선교와 장학이라는 사명들을 아마 그때도 충분히 풀어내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경험을 좀 듣고 싶고요. 듣고 나서는 그걸 또 잘 녹여내서 우리 이후에 교회 사명과 관련해서 그 사역들 좀 풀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주어진 유산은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영 목사님, 이종호 목사님 설교와 그리고 그 정신들이 면면이 흐르고 있죠. 저는 그런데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오게 되면서 교회 이 3대 사명을 좀 다시 새기게 됐고요. 그 사명이 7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시대에 유효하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 70년을 맞이해서 그걸 좀 리뉴얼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고요. 특별히 연합이라는 사명은 이게 참 독특한 사명인데 내 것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연합이 중요하죠. 특별히 우리 교회가 섰을 때 1955년부터는 사실 국민과 민족들이 분단의 아픔이 있지만 그 아픔이 안타깝게도 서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방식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한쪽은 빨간색, 한쪽은 파란색, 한쪽은 남, 한쪽은 북, 이렇게 극단적으로 악마화시켰었는데 이 연합이라는 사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화라는 이름에 정말 걸맞는 것을 요즘 많이 느껴서요. 이후 70년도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를 치유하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70년 이후 우리 교회는 현재 한국 사회가 겪고 있는 그대로의 인구 구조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피라미드에서 항아리형, 항아리에서 직사각형으로 가고 있는 인구 구조를 가지고 있죠. 우리 교회도 지금 그런 중인 것 같아요. 그럴 때 주신 사명이 연합, 선교, 그리고 장학이기 때문에 이 사명 붙잡고 가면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지막 때까지 평화교회를 사용하시고 이 사명이 참 소중한 걸 성도들이 알고 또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핵심 가치로 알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갑작스럽게 제가 온 지 한 3달, 4달 됐나요? 그 정도 됐는데 잘 받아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부족한 것도 많은데 부족한 게 보이면 기도도 더 많이 하시고 또 은혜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또 넉넉한 마음으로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제의 은혜, 오늘의 사랑, 내일의 소망. 평화교회는 앞으로의 70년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를 사랑합니다.
평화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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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은혜로 사랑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송문석 장로입니다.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평화교회 70주년을 맞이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소중한 우리 교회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평화교회 창립 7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70년 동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로 아름답게 성장해온 평화교회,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은혜였습니다. 앞으로도 세상 속에서 평화의 빛을 전하는 교회로 더 큰 축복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와 축하의 마음을 전하며 함께 외쳐봅니다. 평화교회 forever!
평화교회 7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역사와 전통에 있는 평화교회를 70년간 주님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으로 지켜주셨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하시며 앞으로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평화교회와 모든 가족에게 큰 은혜 부어주실 것을 기도하며 응원합니다.